아카시아 향이 나더라.
네. 아이고, 락밴드 아니었습니까? 이렇게 감미로운 노래까지 못하는 게 뭡니까? <laughs> 여러 장르의 장르를 시도하고 있는 우리 엑시트 동아리였습니다. 이제 막 신나는 거 하실 거죠? 이제 또 막 뛰고 막 이렇게. 아직 점점점. 네. 여러분들의 호응이 더 있어야만 점점 신나는 곡으로 이렇게 갈 수 있다고 그럽니다. 네, 마지막 엔딩 무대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박수 쳐주시고, 날씨도 오늘도 선선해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저녁은요, 불타는 금요일, 오늘 저녁은 재밌는 시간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준비됐을까요? 준비됐습니까? 아우, 베이스 소리 좋습니다. 네, 제가 엑시트입니다. 그러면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엑시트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얘기 널 아프게 할지 몰라. 아마 날 죽도록 미워하게 될 거야. 내가 예전 같지 않다던 네 말 모두 틀린 말은 아니야. 나도 변해버린 내가 낯설기만 해. 너무 착한 넌데 난 그대로인데 oh, I don't know, I don't know 내가 왜 이러는지. 그토록 사랑했는데 난 여기 있는데 oh, I don't know. 이제 날 찾고 싶어. Baby I'm sorry. 너와 있었던 난 lonely. 사랑하긴 내가 부족한가 봐. 못난 날 용서해. I'm sorry. 이게 너와 나의 story. 사랑이란 내겐 과분한가 봐. 네 곁에 있어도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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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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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네가 잘못한 게 아냐. 내가 이상한 거야. 이미 오래전부터 넌 준비했나봐 이별을. 정말 잘해주고 싶었는데 하필 사랑 앞에서는 왜 이렇게 한없이 작아지고 외로운지. 너무 착한 넌데 넌 그대로인데 oh, I don't know, I don't know 내가.
왜 이러는지. 난 여기 있는데 oh, I don't know. 이제 날 찾고 싶어. Baby I'm sorry. 너가 있었던 난 lonely. 사랑하기 내가 부족한가 봐. 이런 못난 날 용서해. I'm sorry. 이게 너와 나의 스토리. 사랑이란 내게 과분한가 봐. 있어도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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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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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another girl. 이 밤이 외로워 나 더는 견딜 수 없어. Goodbye. Cause 나 just another girl. 너무나 외로워. 지금 네 곁에 있어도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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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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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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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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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저 이제 보컬이 바뀌거든요.
저도 세한대학교 1학년 엑스팀 보컬을 맡고 있는 박종환이라고 합니다.
네, 종환이요? 종환이? 저도 종환이거든요. <laughs>
날 아직 어리다고 말하던 얄미운 욕심쟁이가 오늘은 웬일인지 사랑해 하며 키스를 두 번해. 얼굴은 빨개지고 놀란 눈은 커다래지고 떨리는 내 입술은 바람 바보 같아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화를 낼까 웃어버릴까 생각하다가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가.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화를 낼까 웃어버릴까 생각하다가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스쳐가는 얘기뿐인가. 너무 놀리지 말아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어리니까? 어리세요? 종환 씨.
어리죠?
몇 살 종환 씨예요?
저 19살이요.
아, 19살이요?
네.
진짜로? 고등학교?
대학생이요, 대학교
빠른? 아, 정말요? 네. 혹시 호랑이띠? 무슨 용띠.
용띠요, 용띠.
와, 띠동갑도 너무나구나. <laughs> 네, 다음 곡도 준비한 게 있다면서요? 마지막 곡?
네, 마지막 곡 2NE1의 어글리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어글리. 네. 자, 2NE1의 어글리 노래 마지막 곡을 듣기 전에요.
들어보겠습니다.
잠시 OX 퀴즈 앞에 준비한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laughs> OX 퀴즈 하겠고요. 마지막 곡 2NE1의 어글리 엑시트가 부르겠습니다. 엑시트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밝게 웃어보지 마. 내 맘에 들지 않아. 난 예쁘지 않아. 아름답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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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를 불러보지 마. 내 맘에 들지 않아. 난 예쁘지 않아. 아름답지 않아.
왜 이렇게 못난 걸까? 어떡하면 나도 너처럼 환하게 웃어볼 수 있을까? 돌아가지 마. 내가 가지 못해. 깨진 거울 속 못난 모습을 향해 다짜기만 해. 쳐다보지 마. 지금 이 느낌이 싫어. 나 어디로 가지? 싶어 소리치고 싶어. 이 세상은 거짓말. I think I'm ugly that nobody wants to let it. Just like I wanna be pretty. I wanna be pretty. I think I'm ugly that nobody wants to love me. Just like I wanna be pretty. I wanna be pretty.
감사합니다.
우리 엑시트 멤버 우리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차렷. 옆에 한번 나와주시고 우리 엑시트 차렷. 지금까지 엑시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네, 고맙습니다. 엑시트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오늘은 사실 이 공연 무대 행사보다는 사실 부대 행사에 조금 더 많은 집중을 좀 했습니다. 지금 보면요. 60항쟁 31주년 그리고 6.15 18주년 네, 같이 행사를 같이 오늘 이곳 평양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일부 청춘 페스티벌 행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는요, 통일열차 스테이션이라는 통일열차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게이트를 부스를 만들었습니다. 게이트에서 체험 부스에서 통일열차 승차권을 개표를 받아가지고요, 프린팅도 하고 다트도 하고 음료도 마시고 이렇게 즐기는 축제가 되겠습니다. 이 축제는요, 사실 그 지역에 있는 대학생들, 총동아리연합회, 총학생회, 그리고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여러 청년 단체들이 같이 기획을 하고 같이 모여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순서는요, 전체 그 OX 퀴즈, 통일로 가는 열차. 네, 승차권도 한번 보여주시죠. 저쪽에 풍등 날리기 뒤쪽 보면 우리 통일열차 티켓이 있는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저희 쪽 뒤에 앙케이트판 뒤에 보면요, 통일열차 티켓이 있습니다. 네, 앙케이트판 뒤쪽에 보면 통일열차 티켓이 있는데요. 그 티켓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바닥에 있는 건데요. 네, 통일열차 티켓을 한번 보여주세요. 네, 가져주세요. 네, 빨리 가져주세요. 네, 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네, 오늘 행사는요, 이렇게 목포에서 네, 평양까지 가는 이 티켓을 오늘 여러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OX 퀴즈 1등 하신 분은요, 목포에서 평양하는 기차, 목포역에서 출발해서 8월 14일 날 그리고 15일까지 왕복을 갈 수 있는 티켓을 오늘 걸고 OX 퀴즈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X 퀴즈에 참여하실 분 지금 무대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OX판 나와주시고요. 네, OX 퀴즈 네, 참석하겠습니다. 2등은 상품권을 드리겠고요. 또 3등은 맥주 티켓을, 또 음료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안 나올수록 좋아. 예, 왜냐면 내가 <laughs> 우승 확률이 크기 때문에. 자, 앞으로 와주세요. OX 그리고 손 라인, 아까 라인 잡아주라고 하시는 두 분 안 나왔는데요. 네, 빨리 한번 나와주세요. 네, 우리 행사 스텝 라인 좀 잡아주세요. 네. 자, 빨리 나와주세요. 네, OX 문제를 드리겠고요. 네, 전체 OX 퀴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리 참여 안 하면 무대. <laughs> 자, 무대 앞쪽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퀴즈도 풀고, 네, 음료도 먹고, 상품도 받고, 네, OX 퀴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태프도 전체 그 문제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모두 다 참여할 수 있습니다. 행사 관계자분들도 모두 다 참여할 수 있고요. 네, 우리 목포 시민 여러분들 지금 통일로 가는 통일열차 티켓을 걸고 가는 OX 퀴즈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확히 30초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떨어지신 분들은 그 자리에 가서 앉아주시면 되겠고요. 네, 남으신 분들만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판이 O판이고요. 이쪽 판이 X판인데요. 거기도 좀 이렇게 들 때 가로로 들으실래요? 가로로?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노란색 라인이 있어요. 노란색 라인은 이쪽 가운데로, 센터 쪽으로 와주시고. 아니, 계속. 네, 좋습니다. 자, OX 퀴즈 참가자 다 왔습니까? 다 오셨어요? 아, 좋습니다. 오늘 경쟁률 얼마 안 됩니다. 이 중에서는 네, 통일열차 금방 탈 것 같습니다. 네, 먼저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북한의 수도는 평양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하나, 둘, 셋, 줄 올려주세요. 아, 전부 다 O입니까? 네, 전원 정답입니다. 박수! 네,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할 겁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1987년 6월 9일 연세대학교 이한열 학생이 최루탄에 맞아 사망하게 되고 6월 항쟁의 발화점이 된 사건은 6월 항쟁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네. 자, 6월 항쟁의 발화점이 된 사건은요. 1987년 6월 9일 연세대학교 이한열 학생이 최루탄에 맞아 사망하게 된 사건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네, 1987년입니다. 87년 2월 9일. 맞으면 O, 틀리면 X. 자, 하나, 87년 6월 9일. 맞으면 O, 틀리면 X. 자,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자, 정답은 O입니다. 네, 영화 1987을 보면 이한열 학생이 최루탄을 맞아 사망한 사건이 계기가 되어서 2월 10일 날 발발했다고 네, 했었죠. 자, 좀 쉬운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좀 긴장이 좀 되었죠? 네, 웃자는 의미에서 재밌게 좀 쉬운 문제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선거가 있었습니다. 선거가 있었는데요. 여기 19대 국회의원 문제가 나왔네요. 19대 국회의원은 300명이다. 그렇죠? 아닌가요? 300명입니다. 자, 그러면 지역구와 비례대표의 의석수가 있는데요. 자, 지역구의 의석수는 245명, 비례대표의 의석수는 55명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비례대표 지역구와 비례대표의 의석수는 지역구 245, 245, 비례대표는 55. 맞으면 O, 틀리면 X. 자, 하나, 둘, 셋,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네, 의석수는 246, 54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네, 탈락자는 앉아주시고요. 가운데 좀 모여주세요. 네, 몇 분 안 남았습니다. 네, 계속 진행할게요. 자, 쉬운 문제? 네, 쉬운 문제. 자, 얼마 전에 2018년 4월 27일 판문점 선언을 하였습니다. 다들 보셨죠? 방송 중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은 파란색 넥타이를 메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은 빨간색 넥타이를 찼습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4월 27일 판문점 선언 때 문재인 대통령은 파란색 넥타이, 김정은 위원장은 빨간 넥타이를 찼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네, 그때 넥타이를 차지 않았죠? 자, 다음 문제 계속 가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만찬이 굉장히 인기였습니다. 그때 만찬으로 뭐 먹는지 아세요? 냉면, 평양냉면 먹었습니다. 옥류관에 평양냉면을 먹었는데요. 이 평양냉면의 육수는 네, 관한 문제입니다. 이 육수로는 쇠고기, 그리고 꿩고기, 그리고 닭고기 이 세 가지 육수로 맛을 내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평양냉면의 육수에 고기가 세 가지가 들어갔는데요. 그 세 가지 고기의 종류가 소고기, 닭고기, 꿩고기. 맞으면 O, 틀리면 X 하겠습니다. 평양냉면의 육수를 자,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정답은 O입니다.
자, 두 분 남기고 패자부활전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두 분 남기고 패자부활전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두 분 잠깐만 자리해 주시고요. 패자부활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자부활전. 방금 떨어지신 분들 패자부활전 한번 할게요. 앞으로 좀 와주세요. 네. 패자부활전. 네. 오늘 행사 참가하실 수 떨어지신 분 다 참가할 수 있습니다. 네. 패자부활전. 네. 패자부활전 한번 갈게요. 네. 두 분 일단 상품 확보해 주셨고요. 패자부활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OX 퀴즈 패자부활전입니다. 자, 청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청년들이 요즘 알바하고 최저임금 많이 받잖아요. 최저임금 관한 문제 되겠습니다. 지금 핸드폰으로 컨닝하시는 거 아니죠? 아, 몰라. 네, 알겠어요. 네, 네, 검색 안 돼요. 자, 2018년 지금 현재 사업장이 지켜야 하는 최저임금은 6,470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2018년 최저임금은 6,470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요? X였습니다. 네. 혹시 얼마인 줄 아세요? 네? 7,530원? 네, 7,530원입니다. 네. 아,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네. 세현 회장님, 네, 왜 그러세요? 자, 다음 문제 빠르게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 되겠습니다. 네, 북한의 화폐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북한의 화폐가 있습니다. 북한의 화폐는 원입니다. 원. 한국어 비슷하죠? 자, 네, 화폐의 종류는 지폐와 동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자, 북한의 화폐는 7종류의 지폐와 4가지 종류의 동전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7개의 종류의 지폐와 4종류의 동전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네, 정답은 X였습니다. 9개의 지폐가 있다고 그럽니다. 5원, 10원, 100원, 200원, 500원, 1000원, 2000원 이렇게 9개의 지폐가 있다고 그럽니다. 화폐체가 좀 다르죠? 통일이 되면 네, 화폐 단위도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운데 모여주시고요. 네. 다음 한자 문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청년들이 강한 한자 문제. 자, 조삼모사라는 한자가 있습니다. 이런 고사성어와 관련 있는 동물은 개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한자 성어, 고사성어와 관련된 동물, 조삼모사와 관련된 동물은 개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이거는
조삼모사와
보면 될 텐데, 이걸.
관련된 겁니다. 3, 2, 1 올려주세요. 네, 정답은 X입니다.
다 X?
네, 원숭이죠? 네, 너무 쉬웠죠, 문제가. 네, 다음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6분 남으셨는데요. 한번 단으로 한번 날라보겠습니다.
다는 셋, 3대 3으로 또는 3, 3으로.
네. 자, 남북이 분단 이후 최초로 통일과 관련해 합의를 하였습니다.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의 통일 원칙을 마련한 것은 7.4 남북 공동성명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이건 뉴스로 많이 나왔다는 거.
최초로 통일과 관련한 합의를 하였습니다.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 통일의 원칙을 마련한 것은 7월 4일 7.4 남북 공동성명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어? 말이 갈라졌어?
자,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O입니다.
와,
네, 사실 그 2000년 6월 15일 날 처음으로 만났다고 생각하지만 그 전에 정상들이 만나서요, 통일의 원칙에 대해서 합의를 하였습니다.
역시
자, 세 분 와주시고요.
결승전 이제
둘 다, 네, 두 분 모두 다 다섯 분이서 이제 결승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결승 진행하겠습니다. 자, 쉬운 문제 하나 가겠습니다. 다섯 분 오시니까 긴장도 풀 겸. 북한의 지금, 네, 김정은님 아시죠? 김정은의 공식 직함은 무엇인 줄 아세요? 김일성 주석, 김정일 국방위원장. 그럼 김정은, 네, 국무위원장인데요. <laughs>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공식적인 나이는 83년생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이거 많이 갈라진 것 같은데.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공식적 나이는 83년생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컨닝, 컨닝하는 거 아니야? 컨닝한 거 아니야?
83년생. 네. 36살이야. 한국 나이로.
한 명 팔,
한국 나이로 36살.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자, 셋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땡, 잠시만.
네, 공식 나이는 84년생 35살이었습니다. 자, X. 네, 세 분 남았고요. 자, 나머지 두 분께 그 상품권 사전수처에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떨어지신 두 분 사전수처에서 상품권, 네, 1만원권의 상품권 두 분, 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말로, 와,
저기 가시면 주실 거예요.
야, 이제
네, 통일열차 스테이션에서요. 자, 세 분 나와주세요.
자, 네, 1등만 티켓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이제 1등.
네. 네, 다음 어려운 거 낼까요? 쉬운 어떤 장르 문제 낼까요?
쉬운 걸 대신
네, 북한 말에 관련된 문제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말 이번에? 와.
북한에서 그 여가 생활을 하는 곳은 가라오케 혹은 직관예술관 그리고 개성 청년공원 등이 있습니다.